보시면 동쪽 끝 울릉도로 갈 거나 라고 해서 뭔가를 이렇게 물어보는 형태의 문장인데 그때 사용되는 어미는 리을 꺼나가 아니라 리을 거나예요. 리을 거나. 리을 거나. 그래서 이 표현은 갈 거나 라고 쓰는 게 아니라 뭐라고 써야 돼요? 갈 거나 라고 써야 돼요. 갈 거나. 갈 거나. 뭐뭐 할 거나. 자, 내가 뭐뭐를 할게. 뭐 이런 표현 있죠. 내가 뭐뭐를 할게. 개라고 써야죠. 발음이 뭐뭐 할게 이렇게 난다고 해가지고 뭐뭐 할게 라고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뭐뭐 할게, 내가 할게 이렇게 쓰셔야 돼요. 자, 똑같은 맥락입니다. 똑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뭐뭐 할게, 뭐뭐 할 거나 이제 이런 형태로 쓰시는 게 맞다는 거, 자, 같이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이 번 선택지도 마찬가지예요. 고울세라라고 해서 어떤 감탄형의 의미로 쓰이는 어미에 해당이 되는데 얘는 뭐뭐 리을 세라 요런 형태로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뭐라고 써야 돼요? 고울세라 요렇게 써줘야 맞는 표현이 되겠죠. 이해되세요? 자, 요런 이제 어미들도 어미들도 사전에 찾아보시면 다 나옵니다. 그런, 그런 어휘들을 많이 경험을 하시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선택지 가보시면 귀때기라고 나오고 사 번 선택지 때깔이라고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귀때기라고 하는 표현이 지금 귀라는 말에 붙은 거잖아요. 그죠? 귀라는 말에 여기 시옷이 있고 그 다음에 대기가 붙은 건데, 대기가 붙은 건데, 요렇게 되면 요 시옷을 요렇게 요 시옷을 요때 이 시옷을 사이시옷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이시옷이라고. 근데 사이시옷은 어근과 어근의 결합 상태에서 붙는 표현이 돼요. 근데 이 뒤에 나오는 이 대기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말에 이 대기라는 표현이 있진 않고요. 떼기라고 하는 표현, 떼기라고 하는 표현이 접미사로 있습니다. 접사, 접사. 그 말은 이게 어근이 아니라는 이야기인 거고 결국 여기엔 사이시옷이 붙을 수 있는 조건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래서 이 표현은 어떻게 쓰셔야 돼요?
접미사가 붙은 거기 때문에, 접미사가 붙은 거기 때문에 귀, 떼기 요렇게 쓰시는 게 맞는 표기입니다. 자, 귀에다가 접미사 떼기를 붙여서 만드는 형태. 때깔도 같은 형태예요. 때깔도 때라고 하는 말에다가 깔이라고 하는 접미사를 붙여서 만든 표현이기 때문에 요 사이시옷은 사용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때깔, 때깔, 빛깔, 뭐 색깔 그럴 때 사용되는 요 깔이에요. 깔. 이해되세요? 자, 접미사. 사실 이제 이 사이시옷 같은 경우에는 어, 설명을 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것까지 전부 다 설명을 하기에는 좀 이제 여러 가지 한계가 있으니까 일단 지금은 요 정도만 이해를 해 두시고, 떼기라든가 이 깔이라든가 이런 표현들 역시 이제 사전에 찾아서 많이 익숙하게 이제 봐두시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오 번 선택지, 술에 취한 주정배기 역할을 맡은 배우가 연기를 잘한다. 이 뭐뭐 배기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상대를 낮잡아서 이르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정을 많이 하는 사람을 낮잡아서 이르는 말. 그래서 주정배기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요게 맞는 표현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첫 번째 일 강의 내용으로 주로 이제 어휘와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봤는데요. 뭐 어휘의 쓰임이라든가 고유어의 의미, 그리고 한자어의 쓰임, 뭐 사자성어의 쓰임, 그리고 이제 표기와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시는, 어, 하실 수밖에 없는, 하셔야 하는 이제 그런 부분에 해당이 돼요. 다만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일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저희들이 많이 알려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전을 찾아서 그 많이 이렇게 좀 익숙하게 하는 과정들, 그런 과정들을 많이 하신 분이 이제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하는 걸 이제 꼭 잊지 마시고 그런 부분에 많이 신경을 쓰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사실 출제 비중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 강에서 뵐게요.